안녕하세요. 샤일라 그림상의 샤일라예요. 오늘은 여기 이렇게 샤일라가 키우고 있는 식물들을 갖고 왔어요. 이건 방울토마토고요. 이렇게 심은 지 별로 안 돼가지고 아직 이렇게 조금 작긴 해요. 어때요? 샤일라가 또 방울토마토를 좋아해요. 그래가지고 크면 하나씩 따서 샐러드로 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봉숭아. 봉숭아. 아, 봉성한. 아, 봉선화. 봉선화예요. 나중에 이렇게 꽃이 더 많이 피면 이렇게 손에다가 이렇게 손톱에다가 이렇게 물들이려고요. 정말 많이 자랐죠? 이렇게 얘 높게 자랐어요. 꽃도 폈고 이제 이름을 소개해줄게요. 여기 보면 방울토마토가 3개 있죠. 얘는 새콤이, 얘는 달콤이, 얘는 방울이로 지을게요. 그리고 얘는 봉숭아, 얘는 복숭아. 어때요? <laughs> 이름이 좀 비슷비슷하죠? 새콤, 달콤, 방울, 봉숭아, <laughs> 복숭아. 이렇게 다양한 식물들을 갖고 왔는데 샤일라가 왜 이걸 갖고 왔는지 정말 궁금할 거예요. 왜냐하면 지금 보면 이렇게 살짝 아직 꽃들이 약해도 그래도 샤일라가 <laughs> 이건 한 몇 달 전부터 키웠고 이것도 한 몇 달 됐어요. 먼저 얘부터 한번 볼까요? 보면 방울토마토라서 그런지 잎에 이렇게 털이 달려있어요. 그리고 잎도 살짝 울퉁불퉁하게 이렇게 자랐고, 그리고 잎사귀에도 털이 있네요. 그리고 여기 보면 하얀 돌도 있고, 그게 아직 이렇게 살 때 이렇게 컵으로 샀거든요. 그래서 하얀색으로 컵으로 샀죠. 그리고 얘는 분갈이도 해준 거예요. 봉선화는 여기 보면 줄기도 굵고 꽃도 이렇게 돼 있고 꽃도 이렇게 예뻐요. 그리고 여기 막대기를 꽂은 이유는요, 많이 죽었거든요.
이렇게 원래는 종이 화분이었는데 쓰다 보니까 분갈이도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옛날에 샤일라가 라벤더를 키웠었거든요. 근데 흙이 안 좋아가지고 라벤더가 죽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 라벤더 심었던 화분으로 분갈이를 해줬어요. 얘는 흙도 좀 특이해요. 왜냐하면 여기 돌 아래 흙이 있고 들어보니까 이렇게 물을 더 흡수해준다. <laughs> 아, 뭐런지 기억이 안 나요. 그리고 여기 보면 좀 샤일라가 깜짝 놀란 게 있거든요. 여기 중간 쪽에는 달려있고 꽃이, 그리고 여기 이게 줄기가 있어요. 참 신기하죠? 샤일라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. 그리고 어느 날 보니까 이렇게 꽃이 핀 것도 정말 신기했어요. 잎이 정말 많죠? 한번 세어볼까요, 우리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셀 수도 없을 것 같아요. 이러면 우리 영상 다 끝나서 이제 안녕해야 돼요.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방울토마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한번 볼까요? 근데요, 얘도 원래 이렇게 작고 귀여운 새싹이었는데 어느새 이렇게 쏙 컸는지 모르겠어요. 한번 팔하고 비교해볼까요? 팔, 팔, 팔? 우와, 샤일라 팔보다 길 것 같은데. 네, 샤일라 팔이 더 기네요. 근데 뭐 잴 게 있으면 연필 같은 거 샤일라가 갖고 올 걸 그랬나 봐요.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연필이 어느 정도인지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 샤일라가 또 준비한 게 있어요. 잠깐만요. 짜잔! 샤일라가 준비를 했죠. 짜잔! 빨간색 응원봉. 샤일라가 미리 불어왔어요. 응원봉을 왜 가져왔나 하면 너희들이 이렇게 큰 거를 축하하려고요. 자, 그럼 한번 축하 노래를 불러볼까요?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새콤달콤 봉숭아 복숭아 방울이. <laughs> 이름이 너무 많아요. 생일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안녕. 응원.